실전 모의고사 3회 41번부터 50번까지 해설 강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강의입니다. 구강외과 치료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치조골 성형수술의 경우 버를 별도 산정 가능하다. 맞습니다. 치과의원에서 발치와 치조골 성형수술을 동시에 시행한 경우 높은 수가 100%, 낮은 수가 50%를 산정한다. 맞습니다. 구강 내 소염수술의 경우 봉합사를 사용했을 때 별도 산정 불가능하다. 틀렸죠? 별도 산정 가능합니다. 협순소대 성형술에서 Y플라스티를 사용해 봉합한 경우 협순소대 성형술 나 복잡한 것으로 산정한다. 맞습니다. 설소대 성형술 후에 드레싱은 수술 후 처치 가로 산정한다. 맞습니다. 버와 봉합사를 별도 산정할 수 있는 술식은 정답은 1번 치조골 성형수술입니다. 버와 봉합사를 별도 산정할 수 있는 술식 하면은 치조골 성형수술로 이렇게 기억하고 계시면 됩니다. 완전 매복치 발치는 버만 별도 산정 가능하고요. 난발치는 버만 별도 산정 가능합니다. 치은박리 소파술과 구강 내 열상 봉합술은 봉합사만 별도 산정 가능합니다. 치아 재식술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지치를 뽑아 대구치 위치에 이식하는 경우 산정 가능하다. 틀렸죠? 이 술식 같은 경우에는 자가치아 이식술이고 비급여로 산정을 합니다. 근관 치료를 위해 의도적 치아 재식술인 경우 산정 가능하다. 맞습니다. 반드시 방사선 촬영이 필요하다. 맞습니다. 치아 재식술과 동시에 실시한 잠간 고정술은 각각 100% 산정 가능하다. 맞습니다. 치아 재식술과 동시에 실시한 발수는 각각 100% 산정 가능하다. 맞습니다. 구강외과 치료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수술 후 처치는 1구강당 1회 산정한다. 맞습니다. 치은판 절제술은 1학당 1회 산정한다. 틀렸죠. 1구강당 1회 산정합니다. 탈구치아 정복술과 동시에 실시한 잠간 고정술은 각각 100% 별도 산정 가능하다. 맞습니다. 상고정 장치술에 사용된 재료대는 별도 산정 불가능하다. 맞습니다. 상고정 장치술 산정은 장치를 장착하는 날에 한다. 맞습니다. 11번부터 17번까지 치주낭 측정 검사를 실시한 경우 산정 방법으로 옳은 것은 2분의 1학을 치주낭 측정 검사를 한 경우 150%를 산정합니다. 그래서 정답은 4번입니다. 치주치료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5세 환자 전악에 치면세마를 받은 경우 치면세마 4회로 산정한다. 맞습니다. 유구치 D번, 2번 두 개의 치아에 시행한 경우 횟수 0.5로 적용되기 때문에 유치 전악에 치면세마를 시행한 경우 치면세마 4회로 산정이 됩니다.
불소도포를 시행하기 전 시행한 치면세마는 급여로 별도 산정 불가능하죠. 맞습니다. 동일 부위의 치석 제거와 교합조정술을 동시에 시행한 경우 각각 100% 산정합니다. 치석 제거 나는 0 기준 1월 1일부터 12월 31일이다. 맞습니다. 구강보건 증진 차원에서의 정기적 치석 제거는 급여로 산정받을 수 있다. 이거 틀렸죠. 요거는 비급여로 산정해야 합니다. 치주치료 동일 부위 재시행 산정 기준으로 옳지 않은 것은 치석 제거 가 시행 후 7개월이 지나 동일 부위 재시행 시 치석 제거 가 100% 산정 가능하다. 맞습니다. 치주 소파술 시행 후 1개월 이내에 동일 부위 재시행 시 치주치료 후처치 가로 산정한다. 맞습니다. 치주 소파술 시행 후 2개월이 지나 동일 부위 재시행 시 치주 소파술 소정 점수의 50%로 산정한다. 맞습니다. 치은 절제술 시행 후 5개월이 지나 동일 부위 재시행 시 치은 절제술 100%로 산정한다. 맞습니다. 치은박리 소파술 시행 후 1개월 이내에 동일 부위 재시행 시 치주치료 후처치 나로 산정한다. 틀렸죠? 치은박리 소파술의 경우 6개월 이내에 다시 동일 부위 재시행을 했으면 치은박리 소파술 50%로 산정을 합니다. 치과의원에서 동일 부위 치은박리 소파술과 발치가 동시에 시행한 경우 산정 방법으로 옳은 것은 동일 부위의 치은박리 소파술과 발치가 동시에 시행한 경우에는 그 치과의원에서는 높은 수가 100%, 낮은 수가 50%를 산정하게 됩니다. 병원급이라면 높은 수가 100%, 낮은 수가 70%입니다. 치주치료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치은박리 소파술의 경우 봉합사 별도 산정 가능하다. 맞습니다. 치간 확장술은 버 별도 산정 불가능하다. 맞습니다. 치간 확장술은 치석 제거 등 전처치가 없어도 산정 가능하다. 맞습니다. 잠간 고정술은 구강당 1회 산정한다. 틀렸죠. 잠간 고정술은 1학당 1회 산정합니다. 치과의원에서 잠간 고정술과 교합조정술을 동시에 시행할 경우 잠간 고정술 100% 산정하고 교합조정술을 50% 산정한다. 맞습니다. A는 급여 임플란트 대상자 조건에 충족되어 26번에 픽스처를 식립했다. 제대로 골유착이 되지 않아 고정에 실패하여 재수술을 할 때 산정 방법으로 옳은 것은 고정체 식립술을 했으나 제대로 골유착이 되지 않아 고정에 실패한 경우 재수술이 1회에 한하여 가능합니다. 재수술 시 고정체 식립술 행위료 50% 그리고 재료대 100%를 산정을 합니다. 그래서 정답은 4번입니다. 네, 지금까지 31강 41번부터 50번까지 해설 강의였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